전남도청의 김은진, 박빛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네, 어, 단체전 우승까지 이끌었던 어, 옥천군청의 이수진, 박은정 선수, 어, 그리고 어, 전남도청의 김은진, 박빛나 선수, 아, 이 두 네 선수가 지금 어, 결승에 올랐습니다.
네. 예, 두 복식조의 대결이고요. 옥천군청의 이수진, 박은정 선수.
어, 선수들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이 두 팀 되겠습니다.
자, 이수진 선수의 서비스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화면 상, 상단이 옥천군청 이수진, 박은정 선수, 화면 하단이 전남도청 김은진, 박빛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수진의 세컨 서브. 깊게 가요. 그러나 포칭 발리 끊어냅니다.
자,
아, 여기서 나이스 볼 외쳐야 됩니다.
박빛나 선수의, 네, 그렇죠.
예.
박빛나 선수의 어, 포칭 발리 첫 포인트를 이수진 선수를 어, 제압하는 그런 포칭 발리가 먼저 한번 어, 이루어지면서 첫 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이수진 선수 약간 지금 승부욕에 스크래치가 좀 났어요.
그렇죠.
강한 스트로크. 또 끊어요! 박빛나! 연속 두 개!
자, 라인 쪽에 떨어졌다고, 어, 자, 득점은 박빛나 선수에 나왔지만은, 자, 라인 부근의 볼을 선심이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네. 확인을 한번 하러 가는군요. 인인지 아웃인지.
그렇죠. 어, 이 우리 경기, 쇼프 테니스 경기에서는 어, 두 번의 그, 어, 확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번 기회를 어, 사용했고, 다시 또 두 번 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웃입니다.
아웃으로 판정이 됐군요.
그렇죠.
네. one all입니다.
네.
이수진 입장에선 다행이에요.
그렇죠.
네.
또 자신 있으니까 확인을 해달라는 것도 <laughs> 요청을 했었고, 자, 스트로크.
그렇군요.
자, 발리!
끊어요. 성공합니다. 나이스 컷. 박은정.
자, 지금은 어, 선자리에서 백핸드 발리로 박은정 선수 좀 어, 키도 큰 리치 어, 같이 겸비하면서 득점으로 나왔습니다.
음. 네. 이수진, 박은정 한 포인트 앞서갑니다. Two one.
자, 서비스.
발리로 넘겼고요. 깊어요.
다시 발리!
전진 대시. 자, 뒤로 갑니다.
다시 짧게!
쫓아오질 못합니다.
자,
어, 박빛나 선수 전위에서 활약이 좋은데요.
네, 지금은 재치 있게, 아, 이수진 선수도 그 코너를 공격을 했지만은 박빛나 선수가 예측을 하고 또다시 역습으로 공격을 하면서 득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Two all.
네.
첫 번째 게임부터 팽팽하게 진행되는 결승전 두 복식조의 맞대결입니다.
자, 인입니다.
그리고 깊게 가요. 살려냅니다. 중앙에서 역습. 다시 높게 스매시 마무리합니다.
자, 지금은 박은정 선수의 어, 발리 이어서 스매싱까지 마무리.
박은정. 네.
네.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박, 박은정 선수가 루키예요.
네.
신인입니다. 과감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게임 포인트 이수진, 박은정 쓰리 투.
스트로크.
높게 갑니다. 이수진 강하게
자, 센터 쪽. 자, 웃습니다.
나가요. 벗어납니다. 첫 번째 게임 이수진. 맞아요.
네.
그런 재치 있는 모습 전우에게는 필수입니다.
그렇죠.
세컨 게임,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자, 로브.
아주 높았어요. 높게 넘깁니다. 탐색전. 자, 그러면서 직선 스트로크 대결. 아, 끊어내지 못합니다. 이수진의 승리.
자, 지금은 이수진 선수도 조금 실수볼이었지만은, 자, 박빛나 선수.
실력도 중요하지만 자신감이 반 이상을 먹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이 경기 안에서도 그런 자신감의 주도권 싸움이 있잖아요.
네. 자, 리시브.
넘기질 못합니다. 네트에 걸렸습니다. 제로 투, 두 점을 이수진, 박은정이 앞서갑니다.
자, 첫 게임에 비해서 지금 이 두 번째 게임에서 너무 저렇게 쉽게 주면은, 어, 이수진, 박, 박은정 선수는 힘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김은진, 박빛나 선수는, 자, 한 포인트씩 따라가는, 어, 집중력 있는 그런 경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네.
자, 또 범, 네, 또 범실이죠.
아, 이런 볼 주면 안 되죠. 그리고 박은정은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은정의 발리 스매시.
자, 박은정 선수가 많이 좋아졌네요. 어, 고등학교 작년에 졸업하고 올해, 어, 실업 일 년 차인데, 어, 상당히 지금, 뭐, 물론 또 파트너가 국가대표, 전 국가대표였던 이수진 선수니까 얼마나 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플레이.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든든하죠.
어, 네, 그럼 좋죠.
네. 우석여고를 졸업한 상주의 예, 신인 선수, 파트너 백전노장까지는 아니지만 경험이 풍부한 이수진 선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짧게.
드롭샷 성공이에요.
야, 득점.
진짜 다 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옆에 언니가 든든하니까 박은정이 과감하게 모든 것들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하면서 이제 성장을, 어, 본인도 이렇게 막, 어, 뭐 자유롭게 성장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은진, 박빛나 선수는 더 이상 물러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좀 더 힘을 내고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트에 걸렸습니다.
자, 세 번째 게임 김은진, 박빛나는 반드시 반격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시작은 한 포인트 한 포인트씩, 네, 조금 조금씩 한 포인트, 예, 착실하게.
착실하게 가야죠. 네.
네, 좋습니다.
갑니다! 야, 상대를 완전히 속였어요.
그렇죠. 지금은 어, 김은진 선수가 한 템포 빠른 지금 공격입니다. 바운드가 떨어지는 어, 그 본인의 준비도 돼 있었고 백핸드로 약간 빠르게 공격. 네, 저런 볼은 어, 상대인 박은진 선수도 잡을 수 없을 정도 공격입니다.
네. 네. 제로 투. 세 번째 게임은 두 점 뒤져 있는 이수진, 박은정. 박은정의 첫 서브는 폴트입니다.
네, 세컨 서비스.
자, 이수진, 박은정 앞으로 전진합니다.
자, 백핸드.
넘기질 못하네요. 김은진 선수가 이번엔 네트에 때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김은진 선수는 어, 저, 저 상대 전인 박은정 선수를 너무 지금 어, 공격적으로만 생각하고 본인이 먼저 좀 자신 있는 스트로크를 공격한 다음에 지금 공격을 해야 되는데, 에, 네, 너무 지금 저런 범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은정 선수가 또 몇 개 포칭으로 끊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심리적으로 또 영향이 있습니다.
네.
세컨 서브 박은정. 슬라이스 이번엔 제대로 감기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은 범실입니다.
네. 자, 드롭샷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네트에 걸렸습니다. One three.
자, 포인트를 한 게임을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 찬스입니다.
이수진
자, 로브, 백핸드,
러브. 다시 이수진은 러브입니다.
로브,
반대편 직선 끊어요!
빨리!
끊어냅니다. 박빛나. 아, 이번엔 이수진 사실 여기서 갈 수 있는 길이 그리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어, 경기하는 모습 보니까 어, 정말 어, 좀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 될, 또 결승까지 올라온 선수들.
네.
네. 야, 좀
아, 더블 폴트. 아, 저 상당히 지금 뼈 아프고 안타깝고, 예, 그런 순간입니다.
그렇죠. 자, 더블 폴트만큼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집중력 있게 어, 김은진 선수도 첫 서비스를 넣어주고 경기를 펼칠 필요가 있습니다.
세컨 서브를 엄청 강하게 넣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더 아쉬운 김은진. 이번엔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리시브가 밖으로 나갑니다.
자, 지금 어, 박은정 선수는 너무 지금 많은 좋은 플레이를, 어, 먼저 많이 펼치다 보니까 저게, 어, 좀 전에 셔틀 놓는 범실, 지금 리시버 또 범실, 조금 저런 범실을 줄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본인이 지금 너무 빠르게 결정을 하다 보니까, 어, 지금 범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고 승기를 제대로 잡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걸립니다. 김은진. 자, 김은진의 네트에 걸리면서 원홀에서 균형이 다시 깨졌습니다.
김은진 선수도 한 번쯤은 더 연결하면서 찬스를 만든 다음에 공격, 그 공격이 필요한데 지금 너무 단순한 공격으로 이어지니까, 어, 범실이 지금 쉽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이수진.
자, 로브.
박빛나 로브 띄워놓고 대시.
자,
가까스로 받았습니다.
자,
스매시! 상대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루키 박은정.
자, 저 정도만 박은정 선수가 차분히 차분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본인이, 어, 너무 먼저 지금 뭐 이렇게 범실이 나오면은 상대한테 또 기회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완벽하게, 어, 만드는, 만들어주는 경기, 어, 거기만 해도 충분히 경기를 리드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이수진 선수 잘하는 거야. 어, 소프트 테니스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테고, 이 박은정 선수가 상당히 많이 성장한 것들을 또 이 경기 안에서도 성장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김은진, 박빛나 여기서 물러나서는 안 돼요.
자, 짧게
걸립니다.
끌 수 있는 찬스를, 어, 가졌지만은, 어, 좀 더 완벽하게 지금, 어, 구사를 했고, 어, 조금 지금은 조금 당기는 정도만, 아, 했더라면 아쉬움이 있네요.
네. 약간의 정교함이 아쉬웠던 이수진.
네.
한 점 차, two three. 자, 그러나 첫 서브 폴트입니다. 김은진 세컨 서브.
자, 짧게 빨리!
짧게 들어왔고요. 성공입니다. 야, 두 선수가 동시에 전위를 점령! 상대를 압박하면서 득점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번 게임을 가져가면서 게임 스코어 삼 대 일 승기를 더 잡아가고 있는 이수진, 박은정입니다.
지금은 포인트를, 어, 두 선수가 작전을 치를 정도로, 어, 박은진 선수는 짧게를 놓고, 어, 두 선수가 네트 점령을 하면서, 어, 득점으로 먼저 공격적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게임에 몰려있는 김은진, 박빛나. 이수진, 박은정은 한 게임, 이번 게임 따내면 우승이에요.
그렇습니다.
폴트입니다. 이수진 그리고 박은정의 서비스 게임.
끊어요!
아, 빨리.
성공입니다! 박은정! 어, 박은정 선수 이 정도면 상당히 주목해봐야 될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어, 이수진 선수가 완벽하게 코스를 어, 겨냥했고, 어, 그 틈을 또 본인이 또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까지, 어, 예, 어떻게 보면 콤비네이션이 서로 맞게 지금 이루어지는 그런 플레이 득점입니다.
네. 음. 네. 뭐 이수진 선수가 워낙 코스 공략 잘했고 그걸 잘 읽었네요.
그렇죠. 네.
네. 자, 렛이 선언된 것 같습니다.
네.
이수진.
자, 로브.
김은진 끊어요.
자,
또 한 번 박은정입니다. 와, 박은정. 이 전위의 박은정의 오늘 모습만 보면 국가대표가 와도 울고 갈 정도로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위치 선정이 어, 지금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예.
어, 이수진 선수가 공격을 해주고, 어, 박은진 선수가 또 득점할 수 있는 위치를 본인이 잡, 먼저 잡아서 어, 완벽하게 지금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저는 득점한 박은정 선수밖에 안 보이는데 위원님께서는 이수진 선수의 영향을 계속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네. 그렇죠.
네.
연결되는 어떤 득점에서 이어지는 겁니다.
네, 이수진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자, 이번 한 포인트 만회를 했습니다. 한 점 차. 어쨌든 김은진, 박빛나는 어떤 이유를 들던 간에 이번 게임을 따내야만 합니다.
네. 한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폴트.
자, 김은진, 박빛나 선수는 자, 이 포인트만 좀 더 집중해서 어, 플레이를 펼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고비예요.
네, 짧게 빨리.
승부를 겁니다. 자, 성공이에요.
네.
자, 여기서 짧게 떨어뜨리는 볼, 기술적인 플레이를 박빛나 선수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이 동점, 듀스, 아, 동점을 만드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투올. 이수진의 서브. 통과.
자, 스트로크.
살아있습니다. 아, 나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한 점만을 우승까지 남겨놓는 이수진, 박은정입니다.
자, 서비스 이어서 어, 바로 지금 어, 조금 더 빠른 공격.
네.
아, 이수진 선수의 강점인 스트로크를 공격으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예요. 그리고 챔피언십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우승까지 한 점 이수진, 박은정.
자, 로브.
이수진 점프 직선 살아있어요. 가까스로 살려냈고요.
자, 연결됐습니다. 자, 꺾어치는 공.
이걸 반격으로 만들어내는 이수진, 마지막 챔피언십 포인트를 그림같이 완성합니다.
자, 마지막 볼은 어, 회심의 일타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와, 예,
본인이 어, 자세가 잡히지 않지만은 각도만 주면서 공격으로 역습을 해서 득점으로 만드는 이수진 선수입니다.
와, 네.